전 세계적으로 방탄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멤버들은 쉴 틈 없이 빡빡하게 짜여진 스케줄을 소화해내야 했습니다. 데뷔 이후 휴가를 떠난 것이 손에 꼽을 정도라는 것을 볼 때 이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는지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멤버들은 자기만의 시간을 굉장히 소중히 여긴다고 합니다. 특히 RM은 자신에게 주어진 휴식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가치 있는 일을 하는 데 쓰고자 노력한다는데요. 그런 그가 요즘엔 운동에 빠진 모양입니다. 특히 등산의 매력에 푹 빠졌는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정상 인증샷을 자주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이에 팬들은 그가 대체 어떻게 등산을 갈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RM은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 집 앞 편의점에도 편히 나가지 못한다고 고백한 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아무도 모르게 등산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얼마 전 RM은 자신의 인스타에 도봉산에 오른 자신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제가 다니는 어려운 코스에 비하면 여기는 어렵지 않다면서 등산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이어 초밥 하나하나 집어먹듯이 하나하나 오르면 어느 순간 산은 내 앞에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영화 헤어질 결심에 나온 대사를 인용한 센스 있는 멘트였는데요. 자연을 좋아하는 그에게 등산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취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작 팬들은 그가 아무런 제약 없이 산에 올랐다는 소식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봉산은 평소 많은 등산객들로 붐비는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큰 키와 존재감 탓에 항상 경호원과 함께 다니고 집 앞 편의점이나 마트에 갈 때도 조심스럽게 외출해야 하는 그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 등장했다는 소식은 사실 믿기 힘들었죠. 특히 사진에서는 자신을 감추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있었기에 조금이라도 방탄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RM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RM은 어떻게 조용히 도봉산에 다녀왔을까요? 오래전부터 등산은 젊은 층보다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습니다. 요즘 이공삼공 세대에서도 등산이 트렌드로 여겨지기는 하지만 여전히 등산을 즐기는 사람들의 평균 연령층은 높은 편입니다. 방탄의 팬덤 나이가 다양하다고는 하나 젊은 층의 화력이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RM이 옆에 있더라도 등산객들은 그를 쉽게 알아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등산 복장도 한몫하는데요. 등산복은 대부분 화려하면서도 비슷해서 누구 한 명이 눈에 띄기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햇빛을 가리기 위해 모자를 착용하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 그를 알아차리기 더 어려웠겠죠. 덕분에 그는 정상에서 두 팔을 활짝 벌리며 사진을 찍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팬들은 아무 방해 없이 무사히 산 정상에 오른 그를 보며 RM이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편안해 보인다. 등산이 남준이에게 힐링인가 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자주 산을 방문하며 경치를 즐기는 모습을 보여줬죠.
제이홉과 함께 산에 뛰어올라가고 커다란 바위에 앉아 손을 흔드는 장면은 매우 인상 깊었는데요. 계절과 상관없이 다양한 산에서 찍은 사진을 아미들에게 보여주면서 자신만의 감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과거 RM은 리더로서 겪는 고충을 토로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 최초로 빌보드 일 위를 거머쥐며 기쁨과 자부심도 컸겠지만 부담감도 매우 컸을 텐데요. 그는 매번 멤버들의 의견을 조율해 목소리를 낼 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리더로서 의젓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RM에게 등산은 부담감을 잠시 버리고 즐길 수 있는 힐링의 시간일 것 같은데요. 그가 이렇게 자신을 재정비하며 인간 김남준으로서의 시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